오키나와로 출발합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는 오키나와입니다. 오늘 올리는 스키 영상은 지난주 영상입니다. 여러분, 오키나와에 도착해서 열심히 놀다 가겠습니다. 아무튼 이번 주 피닉스파크 오전반 영상은 건너뛰겠습니다. Let's go. 자, 휘팍 도착을 했습니다. 25년 1월 4일 맞지?
네.
여기 파이프 오픈할 것 같은데 아직도 깎질 못했네.
할 게 많네.
네. 한 2주는 걸릴 것 같은데 아직도 또 저 눈을 다 내려야 되고. 사람은 없고 좋네. 토요일인데. 피닉스 상황이 이렇습니다.
라인 딱 세 번이네, 세 번. 세 번? 세 번 정도면은 딱 적당히 떨어져.
자, 오늘 토요일인데 지금 12시입니다. 저는 이제 이번 주에 또 일본에 가야 돼가지고 다음 주에 못 들어오고, 그래서 오늘 살살 타고 있고요. 지금 선수들 다 내려갔기 때문에 뭐 별로 찍을 게 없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스타트 라인. 자, 한 바퀴 찍어 볼게요.
가만히 가, 가만히.
저쪽은 약간 더 초보자 코스. 요쪽이 초보자 코스입니다. 요쪽이 초보자 코스. 자, 초보자 코스에서도 열심히들 연습하고 계시고. 자, 오늘 꺼야 되겠습니다. 또 추락시키면 안 돼. 지금 벌써 한번 추락시켜가지고 지금 새 걸로 교체 갖고 온 거예요.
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냐?
교대 교대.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왔어. 너는 자지 여기서.
어우, nice. 오, nice.
주말 나와?
오, nice. 야, 희진아, 저 위에 봐, 위에, 위에. 어. <laughs> 아, 창피해. 얘들 때문에 창피해. <laughs> 안 돼. 가. 그냥 가. 그냥 가. 여기서 이렇게 가죠? 아씨.
자, 뭐부터 할 겁니까? 어? 백? 오! <laughs>
속도 다 죽었어, 저거보다. 갑니다.
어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정상이?
가. 자, 준비되면 가.
진이 너무 약하다. 괜찮아, 괜찮아? 예, 진이 너무 약해가지고. 출발!
출발!
탑 너무 많이 치지 마.
부산 사나이!
저거 뛴다고? 안 돼, 안 돼.
아니야.
오, 깜짝이야. 앞을 아직 못 이겨서.
예. 자, 가세요. 속도 없어!
아쉽다. 오늘 아쉬워. 오늘 아쉬워. 네, 조금만 타다 가야 돼요. 다치면 안 돼. 일본 가야 돼. 자, 바이바이. 2주 후에 옵니다. 2주 후에. 2주 후에. 아, 여기는 더 태클샵입니다. 이쓰기. 아니야. 자, 오키나와 뭘 하든 아무튼 잡아보려고 갑니다. 이걸로. 이거 공짜로 주신대요. 왜냐, 이게 보팅용 펜이 없어가지고 이게 지금 있어요.
여기 이쪽이에요. 이쪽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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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가야 돼요.
여기 아니
이쪽으로.
아니야, 100m 가서 우회전이에요.
앞에서.
그래?
여기 왼쪽 왼쪽.
아, 일로 가도 돼. 아이씨.
아, 내 거는 저기 80m 앞, 거기도 80m 앞에서 우회전이구만.
아이씨.
우회전.
아니야, 지금 지나와서 그래. 난 저길로 가려고 그랬어.
자, 이제 여기서 우회전입니다.
여기가 끝에가 어렵네. 끝에 간격 맞추는 게 되게 어렵네, 이게.
크게 돌아요. 자, 유도선 보고 우측으로 유도선.
네, 앞에 차가 없으니까 여기는. 오케이.
여기가 그 village구나. 아메리칸 빌리지.
오, 블루실 아이스크림.
어.
요 두부 1,700원.
요거 사면 되겠네. 이따 오면 본인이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다 고르라 그래.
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
타코야끼.
아, 타코야끼. 맛있네. 이건 저번에 먹었잖아. 오키나와, 아, 오사카에서. 이거.